뉴마이하우스 대표 정지아입니다. 아, 너무 더워요. 지금 우리 사당동 현장쯤 왔는데 오늘 일이 좀 커졌어요. 어, 며칠 전에 벽산페인트 대표님하고 이렇게 사담을 나누다가 저희가 최근에 벽산페인트하고 같이 층간소음 관련해가지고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 차열되는 그런 제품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딱 팔 년 전인가 구 년 전에 그 단열되는 페인트, 어, 차열되는 페인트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테스트한 적이 있었는데 전혀 저는 그때 어, 효과가 없었거든요. 벽산 페인트에서 공격수 세 분을 모셨어요. 우리 제품을 증명하겠다 해가지고 어, 공격수 세 분이 오셨고 저는 안 된다.
반갑습니다. 저는 벽산페인트 신사업기획팀 팀장을 맡고 있는 박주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벽산페인트 기술팀의 김환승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벽산페인트 신사업기획팀의 조성욱 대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산에서 연구원까지 대동해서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증명해 보겠다고. 그래서 어, 어떻게 시공해야 되는지 보여주시기 위해서 직접 시공을 하시겠대요. 그래서 이 제품들을 가지고 오셨고 어떤 식으로 시공할 건지 잠깐 우리 연구원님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어느, 어느 분이?
기본 바닥에 구도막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일 차적으로 우레탄 하도를 부착을 위해서 한번 얇게 한번 도장을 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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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요번에 소개시켜줄 우리 슈나 클루프 차열 도료 그런 명칭으로 된 우리 제품을 그 위에 이제 마감으로 한번 도장을 해서 저희가 이제 차열 효과를 한번 입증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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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하시는 거예요?
예, 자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일이 커진 게 아닌데.
이번 그 기회를 통해서 저희 제품의 슈나 쿨루프 차열 상도 도료라는 제품을 소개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대표님께서 얘기하신 그 성능의 차이 부분들을 저희가 오늘 좀 한번 제대로 좀 보여주고 싶다.
네. 어, 그래. 방수되지만 집의 온도를 낮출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차열되기 때문에 에너지 절감할 수 있는 그 saving 효과도 가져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제품하고 지금 찍었을 때하고 이제 차열됐을 때 온도를 찍어보면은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네요.
예, 확실히 차이가 난다고 저는 예, 장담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시죠.
예.
지금 어떤 복장을 입고 계신가요?
페인트 튀지 말라고 좀 안전복을 좀 입고 있습니다.
아, <laughs> 페인트는 지금 벽산에서 갖고 왔고요. 칠할 수 있는 장비는 제가 고급으로 퀄리티가 있는 걸로 해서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근데 혼자 칠하세요? 세 분이 오셔가지고.
아, 그러게요. 왜 저 혼자 하고 있죠? <laughs>
아, 근데 진짜 왜, 왜 혼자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게 여러 명이서 하면은 오히려 그 동선이 겹쳐가지고 도장하기가 힘들어서.
네. 네. 혼자 오시지 왜 세 분 오셨어요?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팔 년 전에 이걸 했었는데 이걸 제가 그때 뭐 벽산 이 차열 도료를 쓴 건 아니지만 벽산 페인트하고 섞어서 했는데 우연찮게 제가 이제 차열 도료를 바르고 한쪽은 일반 이제 도료를 바르고 했을 때 별 차이가 없었거든요. 열화상을 찍었을 때.
예, 예. 그 당시에 그 열화상 카메라로 찍었을 때 그 방법을 어떻게 하셨는지, 도장을 한 후에 바로 열화상으로 하신 건지.
네. 네. 그냥 한쪽 면은 벽산 제품은 아니었지만 차열 제품을 바르고 또 한쪽은 일반 그냥 페인트를 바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찍었죠. 아, 그래요?
그렇게 하면 당연히 결과가 안 나올 수밖에 없고요. 충분히 한 이틀 정도는 건조가 돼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이틀 정도.
예, 예. 하루나 이틀 정도는 건조가 된 상태에서 직접 열화상 카메라로 찍으셔야지 실제 차이가 나는 부분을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
아, 그렇게 하면은 진짜로 뭐 십 도 이상 차이가 날 수도 있다는 얘기.
예, 예, 맞습니다.
부산에서 오셔가지고 괜히 왔다 갔다.
예, 맞습니다.
아, 진짜. 연구원님, 저도 페인트 많이 발라봤는데 이 힘이 얇게가 좀 얇은 것 같아가지고.
네, 저 죄송한데 좀 옆으로 좀 살짝만.
일 차적으로 프라이머 작업은 다 끝났고, 그러면 팀장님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오늘 작업한 거는 일 차적으로 하도 프라이머 작업을 끝냈고요.
네네.
내일 다시 이 차 상도 작업을 진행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저기 내일 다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끝! 어, 차열 페인트 이 일째 날입니다. 어저께 날씨가 너무 덥고 지금도 덥지만 바닥 온도가 육십 도 이상 됩니다. 그래서 벽산 페인트하고 현재 아파트 층간소음재를 개발하고 있어서 주우재 대표님하고 같이 상담을 한 도중에 단열, 차열 이런 페인트류는 안 된다, 기능이 없다라고 이제 얘기했더니 아니다, 된다 해가지고 우리 저기 벽산 페인트에서 팀장님부터 해서 연구원까지 와가지고 작업을 어저께부터 해서 오늘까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결과를 지켜볼 거고, 주 대표님 같은 경우는 벽산 페인트 대리점 사장님 아닙니다. 어, 본사 대표님이세요. 지령을 받고 세 분이서 오셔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팀장님, 이게 도대체 어떤 원리예요?
지금 현재 여기에 녹색이 칠해져 있는 상태고, 저희가 지금 이 연구원이 작업하고 있는 게 지금 저희 휴나 쿨루프 차열 방수 도료 쿨 화이트 제품을 저희가 지금 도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차열, 네.
시험기관에 의뢰를 했을 때 케이티알이라는 한국화학유화시험연구원에서 의뢰를 했을 경우에 일반 녹색 같은 경우에 그 태양 반사율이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네. 네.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태양 방사 반사율이 약 팔십육 점 오 퍼센트로 기존 녹색 대비 약 다섯 배 정도 빛을 반사하면서 에너지 절감 효과를 가져오는 성능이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아. 내부용으로 쓰는 단열재, 단열 페인트가 있습니까? 차열 페인트나?
그 실내에 쓰는 단열이나 차열 같은 경우는 빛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 단열 페인트가 있다 하더라도 그 성능은 약간 미비한 수준입니다.
실내에 쓰는. 예. 네. 네.
실제 소비자가 느끼기에는 큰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러면은 실내용은 벽산 페인트에서는 없네요.
실내용의 단열 페인트라고 해서 그 제품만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없는데 실내용에 대한 친환경 도료는 저희가 갖고 있는 또 아이템들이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아, 단열 페인트라고 해가지고 실내에 막 베란다에도 바르고 막 이렇게 발라서 하는 제품들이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론적으로는 약간의 이 성능은 있지만 사실 체감하기는 쉽지 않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차열을 안 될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네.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도장하고 나서 한번 결과를 지켜보시는 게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저처럼 이렇게 성격 급하게 발라놓고 딱 하는 게 아니라
예. 예, 맞습니다. 어느 정도 하루나 이틀 정도 경화, 예, 예, 경화가 되고 측정을 해봐야 좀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하루나 이틀이 경화돼야지. 아, 요거는
예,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요 휴나 쿨루풀 차열성도는 기존의 안료를 대신해서 태양광 중에 적외선의 빛 반사를 일으키는 특수 안료를 사용했습니다.
있습니다.
실내 내부 온도를 한여름철에 다운시켜주는 에너지 절감형 세이브형 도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에는 반사시키면 춥지 않을까요?
실내 내부 온도로 말씀드리자면 한여름에는 워낙 이게 빛이 강하고 이렇기 때문에 실내 온도가 이, 삼 도가 변화가 있어도 이게 시원하고 덥고의 이제 온도차가 확연히 느껴지는데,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가 큰 폭으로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겨울철에 햇볕을 반사시킨다 해도 실내 온도가 더 떨어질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염려는 없으셔도 됩니다.
어저께는 바닥 온도가 육십오 도까지 찍혔었는데 지금은 사십육 도, 한 이십 도 차이가 나는데요. 근데 열화상 카메라 찍어봤더니 지금 현재 여기 바닥 온도는 제가 바른 지 한 시간 정도 경화됐잖아요.
예, 예.
예, 지났잖아요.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여기 바닥면은 지금 사십육, 저쪽은 최고, 아, 최저 낮은 데가 삼십 도, 한 십육 도 정도.
십육 도 정도요. 아, 저도 한 십 도 내외로 좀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생각보다 조금 더 차이가 난 걸로 보여지는 거네요.
예. 예. 이, 삼 도면 사실 우리가 에어컨을 예를 들어서 이십육 도 튼 거하고 이십사 도 튼 거하고 차이 많이 나잖아요.
맞습니다. 그 정도의 그 에너지 절감 효과를 실내에서도 좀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색상에 대한 빛 반사도 있지만 이 원료에 대한 그런 반사도 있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효과가 더 좋다는 얘기죠.
예, 완전 경화가 됐을 때는 확실하게 기존에 있던 그 녹색하고 저희가 바른 쿨 화이트하고 효과는 더 정확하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어, 제가 저기 주진 대표님한테 밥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밥을 사... <laughs> 죄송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안 까불게요. 이렇게 부산에서부터 연구원님 오시고 우리 팀장님 오시고 한 분은 지금 어저께 더워서 거의 안 오셨죠?
예, 예, 거의 뭐 실신을 했습니다.
어? 거의 실수, 선, 선캡 쓰고 왔다 갔다 하시.
예. <laughs> 네, 그 뉴마이하우스 측에서도 저희 제품을 소개하고 그런 또 성능까지 또 확인을 좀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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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벽산 페인트에서도 좋은 제품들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앞으로도 이제 뉴마이하우스 측하고 콜라보 형식으로 많은 이제 그 소비자 고객들한테 다가갈 수 있게끔 그 홍보를 많이 할 예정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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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제품들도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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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벽산 페인트 그 대표님께서 팀장님하고 내가 안 된다 그러니까 오신 거예요. 콜라보 아닙니다. <laughs> 근데 앞으로는 저희가 이렇게 너무 적극적으로 너무 재밌고 또 연구원님 너무 더운 날 수고 많이 해서 앞으로 진짜 콜라보 진짜 재밌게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럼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